안녕하세요. 찾아라 중고차 조팀장입니다. 오늘도 우리 고객님들의 귀한 시간 이 조팀장과 함께 해주셔서 너무나 감사합니다. 자, 오늘도 조팀장이 G80을 준비를 했습니다. 이 차량은요, 이쁘고 멋지고 등급도 좋습니다. 예, 이쁘고 멋지고 등급 좋은, 연식도 좋네요. 예, 연식까지도 좋은 그런 G80 차량을 준비를 했습니다. 우리 고객님들 원하시는 차량 가장 빨리 선점하시는 방법 알고 계시죠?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세 가지 눌러주시고 영상 시청하시면 원하시는 차량 가장 빨리 선점하실 수 있다는 거 꼭 기억하시고요. 그리고 영상 아래쪽 댓글창 보시면 저희 찾아라 중고차 공식 카페 주소 나가고 있습니다. 여기도 저희가 많은 차량 업로드하고 있으니까요. 많은 방문하시고 마음에 드시는 차량 보이시면은 누구보다도 빠르게 선점하시면 좋으시겠죠. 자, 영상 시청하시기 전에 보이시는 번호판 메모지에 메모해 두셨다가 이 조팀장하고 구매 상담하실 때 번호 말씀해 주십시오. 훨씬 더 쉬운 상담 이루어진다라는 것도 꼭 기억하십시오. 자, 오늘 소개해 드릴 조팀장이 설레발친 이 차량의 기본 스펙을 말씀드릴게요. 연식 좋다라고 말씀드렸죠. 2019년 3월에 등록된 2019년식 등급 좋다라고 했죠. 제네시스 G80 3.3 프레스티지 등급의 차량입니다. 자, 여기까지 이제 두 가지 말씀드렸어요. 멋지다고 말씀드렸죠. 파노라마 썬루프 추가되고 적용된 그런 차량. 이쁘다고 했죠. 실내까지 보시면은 정말로 마음에 쏙 드실 만한 그런 차량입니다. 자, 이제 저하고 이 차량 외관 꼼꼼하게 살펴보시고 실내까지도 꼼꼼하게 살펴보시러 가시죠. 자, 오늘 준비한 이 G80 차량 외관부터 먼저 살펴볼게요. 바디 색상, 아주 이쁜 카본 메탈 dark gray 색상으로 이루어진 G80 차량이고요. 자, 19년식의 제네시스 G80 차량은 250만 원 상당의 스마트 센스팩이 기본이라는 거, 이제 고객님들 이제 많이 아시는 것 같아요. 그래서 19년형, 19년식을 많이 찾으시죠. Around view 당연히 기본 적용이 되어 있고요. 자, 프레스티지 등급은 뭐니 뭐니 해도 이 full LED 헤드램프가 좀 핵심이죠. 고객님들께서 너무나 좋아하시는 부분이세요. 예, 지금 보시는 것처럼 방향 지시등이 너무나 이쁩니다. 자, 휠 볼까요? 휠 보시면은 19인치 크롬휠로 이루어져 있는데 약간의 생활 스크래치 있습니다. 이 부분 제가 우리 고객님들께 휠 복원 서비스 해드린다고 약속드리고요. 타이어 tread는 엄청 많이 남았어요. 타이어 걱정 안 하셔도 돼요. 한 70%, 80% 뭐 넉넉히 남아 있습니다.
단차도 한번 볼까요? 단차도 예, 전혀 없죠. 이 차량은 판금 교환 들어가지 않은 완전 무사고 차량이라는 거 말씀드리고, 제가 실내 너무 이쁘다고 말씀을 드렸어요. 예, 고객님들께서 그토록 찾으시는 베이지 시트와 베이지 내장재로 이루어진 차량입니다. 너무 이쁘죠? 예, 우리 고객님들께서 많이 찾으실 때는 그만한 이유가 있는 겁니다. 자, 시트도 보시면은 너무 깨끗하죠? 아주 깨끗한 상태를 보여주고 있어요. 그 이유는 예, 저희 찾아라 중고차 장점이잖아요. 실내 클리닝 전문점에서 시트 모두 탈거한 후에 예, 실내 클리닝 마쳤기 때문에 실내 너무나 깨끗해요. 그러다 보니까 더 이뻐 보이죠. 거기다가 또 120만 원 상당의 파노라마 썬루프가 추가 적용된 차량입니다. 그래서 이 바디 색상과 파노라마 썬루프와 이 실내 베이지 시트, 베이지 내장재 궁합이 너무나 잘 맞습니다. 더 이상 좋은 궁합을 찾아보기 어려울 정도로 예, 궁합이 너무나 좋아요. 자, 실내 클리닝 맞춰놓은 차량을 우리 고객님들께서 탑승을 하시게 되면 아무래도 예, 맑은 공기 마실 수 있으시니까 당연히 건강에 좋겠죠. 아, 이렇게 봐도 너무나 이쁘지 않아요? 이렇게 탁 보면은 너무나 이뻐요. 자, 뒷바퀴 휠, 예, 깨끗하지만 여기 약간의 생활 스크래치 있어서 같이 저희가 복원 처리하고요. 타이어 트레드 뒷바퀴는 조금 덜 남았어요. 뒷바퀴는 한 40% 정도 남아있다라고 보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자, 3.3 H트랙, 예, 250만 원 상당의 전자식 4륜이 추가 적용된 차량입니다. 그리고 테일 램프도 너무나 멋지죠. 전동 트렁크, 예, 당연히 기본 적용이 되어 있고요. 트렁크 안쪽 공간 한번 볼게요. 안쪽 공간 보시면은 예, 너무 넓죠. 그리고 너무 깨끗해요. 자, 이쁘고 뭐 멋있고 다 좋습니다. 그런데 만약에 침수 차량이라면 의미가 없죠. 예, 보시는 것처럼 침수 흔적 전혀 없어요. 너무나 깨끗한 트렁크 플로어 공간. 지금 보시는 그대로입니다. 우리 고객님들께서 지금 영상을 시청하시는 그대로의 차량 컨디션이라고 보시면 되실 것 같아요. 저희 찾아라 중고차에 침수 차량 없잖아요. 뭐 주행거리 조작한 차량, 뭐 도난 차량 이런 거 다 없습니다. 제가 그런 차량 판매하면 100% 취소 환불. 이런 지금 보고 계시는 이런 차량 허위 딜러들 엄청 좋아하죠? 제가 만약에 허위 매물 소개해드리면은 역시 경찰서 가고 100% 취소 환불해드린다는 거 다시 말씀드리고요. 다시 봐도 너무 이쁘죠? 너무 이쁘죠? 자, 프레스티지 등급은 또 자, 고스트 도어도 기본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고스트 도어 작동 상태도 너무나 좋고 또 이중접합 차음유리까지 적용이 되어 있기 때문에 실내 정숙성도 너무나 뛰어나죠. 앞좌석 한번 볼까요? 앞좌석 보시면은 크래쉬 패드에 스마트 센스팩 기본이기 때문에 차선 이탈 경보, 후측방 경보 전부 다 기본 적용, 긴급 제동도 기본 적용. 그러면은 보험료 최대 7%까지 할인 받으실 수 있는 경제적인 차량. 앞좌석 시트도 여기 주름만 약간 있네요. 여기만 엄청 깨끗하죠. 딱 그냥 고객님들 딱 보시는 순간 홀딱 반하실 만한 그런 차량이에요. 도어 트림도 볼까요? 도어 트림도 보시면 안전벨트 끼임 자국 없이 아주 깨끗하죠. 아, 너무 이뻐요. 정말 제가 지금 이 촬영을 하면서도 와, 차가 정말 너무 이쁘다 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관리 상태도 너무나 좋고요. 아, 이건 뭐 어떻게 말이 안 돼요. 그냥 고객님들께서 직접 확인하시는 방법 밖에는 뭐 달리 드릴 말씀이 없습니다. 이제 저하고 실내 들어가셨고 실내 내장재 상태 한번 볼게요. 자, 실내로 들어왔습니다. 다시 한번 보셔도 너무나 이쁜 베이지 시트와 베이지 내장재, 거기다가 아주 깨끗한 대시보드를 가지고 있는 차량, 그 아래 우드 그레인과도 너무나 조합이 잘 어우러지죠. 보시는 것처럼 뭐 너무나 이쁜 실내를 가지고 있는 차량. 자, 중앙 센터 fascia 보시면은 9.2인치 5세대 내비게이션이 자리를 하고 있습니다. 일단 보시는 것처럼 그래픽은 너무나 이쁘고요. 그리고 터치감도 너무나 훌륭하죠. 터치감도 너무나 좋고, 거기다가 또 소프트웨어 자동 업데이트 받으실 수 있다라는 장점도 가지고 있는 내비게이션. Around view 기본 적용되어 있습니다. 차량의 사방 모습 보시는 것처럼 아주 선명하게 잘 나오니까 대형 세단임에도 불구하고 손쉽게 주차를 하실 수 있다라는 거 또 말씀을 드리고요. 자, 황사 요즘에 너무나 심하죠. 그럴 땐 이렇게 실내 공기청정 모드 이용하셔서 깨끗한 실내 공기를 마시면은 좋으시겠죠. 렉시콘 오디오 역시 기본 적용되어 있으니까 아주 좋은 음질의 음악을 감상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키는 또 고객님들께서 걱정 많이 하시는데 이렇게 보이시나요? 카드키 포함 총 3개 다 보관하고 있고요. 그리고 스마트폰 무선 충전 패드라든가 뭐 DIS 열선 통풍 시트라든가 전부 다 편하고 유용하게 사용하시면 되실 것 같고요. 자, 120만 원 상당의 이 파노라마 썬루프가 추가 적용된 차량이에요. 작동 상태 좀 한번 보셔야겠죠. 일단 작동 상태 보시는 것처럼 너무나 좋고요. 자, 이 상태로만 개방하고서 이동을 하셔도 기분이 너무나 좋아요. 일단 전부 막혀 있는 상태하고 이렇게 개방해 놓고 운행을 하실 때하고 기분 자체가 아예 다르죠. 꽃놀이 가실 때 정말 최고예요. 기분이 너무나 좋아요. 파노라마 썬루프 확실히 어떤 실내 분위기, 외관 담당을 하는 일진인 것 같습니다. 계기판 한번 볼게요. 이 차량의 주행거리 11만 1652km 주행한 차량입니다. 자, 고객님들도 뭐 이제 아시겠지만 이 차량은 이제 제조사 보증은 끝났어요. 5년 10만 킬로까지 이기 때문에 제조사 보증은 끝났지만 뭐 하드웨어 상태 좋다라는 거 우리 고객님들 뭐 누구보다도 잘 알고 계실 거고, 뭐 시운전에도 자신 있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어요. 그래도 걱정이시잖아요. 예, 1개월 2000km 엔진 미션 저희 단지에서 보증해 드리고 있으니까 정말 걱정하지 마시고 오셔갖고 차량 한번 운행해 보시고 선택을 하시면 아주 좋은 선택이 되시겠죠. 그리고 상단 보시면 HUD 헤드업 디스플레이 뭐 당연히 기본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차량의 전방만 주시하시고 안전하게 운행에만 집중하시면 되는 아주 중독성 강한 그런 옵션까지도 기본 적용. 내비게이션하고 이렇게 연동이 되어 있다 보니까 아주 편하게 사용하실 수 있는 그런 부분. 스마트 센스팩 기본이라고 말씀드렸죠. smart cruise control, 고속도로 뭐 반자율 주행, 그리고 전방 충돌 방지 보조까지 전부 다 안전하고 편하게 쓰실 수 있는 부분까지도 전부 다 기본이기 때문에 우리 고객님들 뭐 이 프레스티지 등급의 G80 차량 만족도가 상당히 높으신 것 같아요. 이제 저하고 뒷좌석 가셔갖고 뒷좌석의 내장재 상태도 한번 살펴볼게요. 뒷좌석으로 왔습니다. 제가 전 영상에 이 밝은색 시트의 어떤 진가는 뒷좌석에 탑승을 했을 때 그 진가를 정말로 느끼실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린 적이 있는데, 이 베이지 시트, 베이지 내장재와 지금 보시는 이 파노라마 썬루프, 이 조합은요 정말 뒷좌석에 탑승을 하셔야 됩니다. 뒷좌석에 탑승하시면 와, 이 차는 와 너무나 좋아, 와 너무나 이뻐 라고 분명히 말씀을 하실 거예요. 자, 뒷좌석 시트 상태도 한번 볼게요. 보시면은 주름 전혀 없죠. 주름 전혀 없이 너무나 깨끗하죠. S급 상태입니다. S급 상태. 뒷좌석은 차큰이 없다라고 보시면 돼요. 거의 탑승을 안 하셨다라고 보셔도 되실 만큼 너무나 좋은 상태고요. Armrest 보시면은 뭐 보시면 뒷좌석 뭐 열선 시트라든가 오디오 컨트롤 하실 수 있는 버튼이라든가, 그리고 후면 전동 커튼, 이 부분도 우리 고객님들 상당히 중요하게 생각을 하시는 것 같아요. 그리고 우리 고객님들께서는 요 옵션이 들어가 있는 차량이라면은 꼭 확인을 하셔야 됩니다. 저게 부러져 있는 경우가 많고 수리비가 상당히 비싸요. 그래서 꼭 확인을 하시면은 좋으시겠죠. 자, 옆쪽 사이드는 이제 프라이빗 수동 커튼 적용이 되어 있기 때문에 또 프라이버시도 이제 지키실 수 있고, 당연히 자외선에서도 보호받으실 수 있는 그런 차량. 제가 이중접합 차음유리 적용되어 있다라고 말씀드렸죠. 그래서 실내 소음도 거의 없다라고 보시면 돼요. 아주 정숙한 상태로 이동을 하실 수가 있고, Legroom 뭐 보시는 것처럼 너무나 넓습니다. 예, 지금 보시는 것처럼 아주 넓은 legroom을 보유하고 있는 G80 차량이기 때문에 뭐 장거리 이동하셔도 뒷좌석 승객분 전혀 답답함을 못 느끼실 거예요. 다시 보셔도 파노라마 썬루프 너무나 좋죠. 우리 고객님들 G80 생각하신다면 이 차량 놓치지 마시고 꼭 선택하십시오. 자, 오늘 조 팀장이 우리 고객님들께 소개해드린 차량 정말로 멋지고 이쁜 그런 G80 차량이었습니다. 자, 2019년 3월에 등록된 2019년식의 제네시스 G80 3.3 프레스티지 등급의 차량이었어요. 120만원 상당의 파노라마 썬루프가 추가 적용된 차량, 250만원 상당의 전자식 4륜이 추가 적용된 차량이었죠. 그리고 뭐니뭐니 해도 실내가 너무나 이쁜 베이지 시트와 베이지 내장재로 이루어진 차량이었습니다. 주행거리 약 11만 1000km, 그리고 판금 교환 들어가지 않은 완전 무사고의 차량이었어요. 가격 공개해드려야죠. 저희 찾아라 중고차에서 우리 고객님들께 소개해드리는 금액은 3,040만 원입니다. 차량 구매를 원하시는 고객님, 여기 상단 보시면 조 팀장이 직접 받는 전화번호 나오고 있습니다. 이쪽으로 궁금하신 점 뭐든지 문의하시고요. 그리고 나는 시승을 좀 한번 해보고 싶어 라고 하시는 고객님, 저하고 시승해 보시고 시승 약속하시고, 우리 고객님들께서 직접 시승해 보시고 차량 선택하시면 아주 좋은 선택이 되시겠죠. 그리고 멀리 계신 고객님은 저희 찾아라 중고차에서 운영하고 있는 비대면 홈서비스 통해서 고객님 댁에서 이 차량 편안하게 주문하시면은 이 차량을 고객님 댁 대문 앞에서 만나보실 수 있다라는 것도 기억하시면 좋으시겠죠. 조 팀장이 항상 약속드리는 부분이 있습니다. 저희 찾아라 중고차에 허위 매물 없고요. 침수 차량도 없습니다. 주행거리 조작한 차량 역시도 취급하지 않습니다. 관임계약서에 항상 법적 보증해드리고 있고요. 제가 그런 차량 판매하면 100% 취소, 환불해드린다는 거 영상 통해서 항상 약속드리고 있습니다. 조 팀장한테 너무나 큰 힘이 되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잊지 마시고 꼭 눌러주세요. 지금까지 찾아라 중고차의 조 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